결혼 사십팔 년 차였습니다. 올해로 일흔한 살이 됐어요. 그 사람과는 스물셋에 만나서 스물다섯에 결혼했습니다. 그때는 참 예뻤어요. 지금 사진을 보면 저도 놀랄 정도예요. 동네 사람들은 우릴 금슬 좋은 부부라고 했습니다. 사십팔 년 동안 한 번도 싸우는 모습을 보인 적이 없었거든요. 남편은 말수가 적었지만 성실했고 저는 늘 웃는 사람이었어요. 폭력도 없었고 바람도 없었습니다. 큰 불행도 없었어요. 그래서 더 말을 못했던 것 같아요. 사십팔 년을 같이 살았는데 뭐가 문제인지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랐으니까요. 문제는 무관심이었습니다. 젊었을 땐 몰랐어요. 아니, 느낄 틈이 없었다는 게 맞을 거예요. 애 셋 키우고 시부모님 모시고 집안일하고 그러다 보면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게 지나갔어요. 근데 아이들이 다 결혼하고 나서부터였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그때부터 느껴지더라고요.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없다는 게. 어느 날 허리가 너무 아파서 병원을 다녀왔어요. 혼자 버스 타고 가서 물리치료 받고 혼자 돌아왔죠. 집에 들어왔을 때 남편은 마루에 앉아서 신문을 보고 있었어요. 병원 다녀왔어요 라고 말했는데 그 사람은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어디가 아픈지 뭘 받았는지 괜찮은지 아무것도 묻지 않았어요. 그냥 고개만 끄덕이고는 다시 신문을 봤죠. 그날 저녁 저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울었습니다. 일은 평생 살면서 그렇게 외로운 적이 없었어요. 근데 웃긴 건 그 다음 날도 또 일찍 일어나서 밥을 차렸다는 거예요. 사십팔 년 동안 그래왔으니까 습관이 돼버린 거죠. 밥상을 차려놓고 여보 진지 드세요 라고 부르면 남편은 나와서 묵묵히 밥을 먹었어요. 맛있다는 말도 없었고 고맙다는 말도 없었습니다. 그냥 다 먹고 나면 이 잘 먹었소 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사십팔 년 동안 매일 아침이 그랬습니다. 어느 날은 용기를 내서 말을 꺼냈어요. 여보, 우리 오랜만에 둘이 어디 갈까요? 애들도 다 컸는데.
그 사람은 텔레비전을 보다가 고개를 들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딜 가 이 나이에 집에 있지. 저는 아, 그렇구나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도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널고 저녁을 준비했어요. 참는 게 익숙해졌어요. 사실 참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아이들이었어요. 셋이나 낳아서 키웠는데 엄마 아빠가 이혼한다고 하면 얼마나 놀라겠어요. 다 결혼해서 손주까지 있는데 말이에요. 둘째는 세상 사람들 눈이었어요. 한 번은 동생한테 말한 적이 있어요. 나 너무 힘들어라고 했더니 동생이 이러더라고요. 언니 이 나이에 무슨 이혼이야. 창피하게 그냥 살아. 그 말을 듣고 입을 다물었습니다. 셋째는 제 자신이었어요. 사십팔 년을 집에만 있었는데 이제 와서 나가면 뭘 할 수 있겠어요. 나이도 일흔인데 누가 일을 시켜주겠어요. 근데 가장 큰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사십팔 년을 같이 살았는데 이제라도 날 알아주겠지 하는 기대였어요. 나이 들면 정이 더 깊어진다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더 참으면 언젠가는 이 사람도 내 마음을 알아주겠지 싶었어요. 근데 사십팔 년이 지나도 그날은 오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큰애가 손주를 데리고 놀러 왔어요. 저는 너무 기뻐서 아침부터 음식을 잔뜩 준비했습니다. 갈비찜도 하고 잡채도 만들고 손주가 좋아하는 떡볶이도 만들었어요. 손주가 할머니 맛있어요 하면서 웃으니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어요. 큰애한테 말했어요. 아빠도 같이 먹으라고 불러봐. 큰애가 아빠한테 가서 같이 밥 먹자고 했는데 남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됐다. 너희끼리 먹어라. 그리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손주가 왔는데 같이 밥도 안 먹고 들어가다니 저는 그날 큰애 앞에서 웃었지만 밤에 혼자 또 울었어요. 이제는 손주가 와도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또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잠이 안 와서 마루에 나와 앉아 있었어요. 남편도 잠이 안 오는지 나와서 앉았습니다.
둘이 조용히 앉아 있다가 제가 용기를 내서 말을 꺼냈어요. 여보, 나 요즘 많이 외로워요. 그 사람은 한참을 아무 말 없이 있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흔이 넘어서 무슨 외로움이요. 그냥 사는 거지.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걸 느꼈어요. 일흔이 넘으면 외로우면 안 되나요? 나이를 먹으면 감정이 사라지나요? 저는 그냥 외롭다고 말한 건데 그것조차 이해받지 못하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이불 속에서 눈물을 흘렸어요. 사십팔 년을 같이 살았는데도 내가 왜 외롭다고 하는지 한 번도 물어보지 않는 사람. 그냥 나이를 들먹이며 내 마음을 무시하는 사람. 그 사람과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더 살 수 있을까? 상상이 안 됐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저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밥을 차리긴 했는데 같이 먹지 않았습니다. 혼자 먼저 먹고 설거지를 하고는 나가서 공원을 걸었어요. 남편이 뭐라고 물어봤지만 그냥 산책 좀 하고 온다고만 했습니다. 공원 벤치에 앉아서 생각했어요. 나는 지금까지 뭘 하며 산 걸까? 사십팔 년 동안 저는 엄마였고 아내였고 며느리였고 할머니였어요. 근데 저 자신은 어디 있었을까요? 나라는 사람은 어디로 간 걸까요? 공원에서 만난 할머니 한 분이 말을 걸어왔어요. 혼자 오셨어요. 네, 혼자 왔어요. 남편분은요? 집에 계세요. 그 할머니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집 영감도 그래요. 어딜 가자고 해도 귀찮다고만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괜히 눈물이 났어요. 어디 우리 집만 그런 게 아니구나 싶으면서도 한편으론 이게 당연한 건가 싶었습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 남편은 화가 나 있었습니다. 아침밥도 안 차려주고 어딜 갔다 온 거요? 저는 차렸어요. 당신이 안 일어나서 제가 먼저 먹었을 뿐이에요. 남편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봤습니다. 요즘 왜 이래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대신 방으로 들어가서 서랍을 열었습니다.
거기엔 예전에 텔레비전에서 본 노인 상담 전화번호를 적어둔 메모지가 있었어요. 며칠 뒤 저는 상담 전화를 했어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 이혼 상담을 받고 싶은데요. 일흔한 살이에요. 전화를 받은 상담사분이 놀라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친절하게 괜찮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상담소에 갔을 때 다른 사람들이 저를 쳐다봤어요. 그 나이에 왜 여기 왔을까 하는 눈빛이었습니다. 근데 상담사분은 달랐어요. 제 이야기를 다 들어주셨어요. 사십팔 년을 참고 살았는데 이제 와서 이혼을 한다는 게 이상한가요? 상담사분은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어요. 아니요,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당신의 행복이 중요하죠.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일흔한 살 먹은 할머니한테도 행복이 중요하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있다니. 상담을 받고 집에 돌아와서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이혼해요. 남편은 어이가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봤어요. 갑자기 무슨 소리요? 나이가 몇인데. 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일흔한 살이요. 그래서 이혼하려는 거예요. 남은 인생이라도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요. 남편은 황당하다는 듯 웃었습니다. 사십팔 년을 같이 살았는데 지금 와서 무슨 이혼이요? 맞아요. 사십팔 년을 같이 살았어요. 근데 당신은 사십팔 년 동안 저한테 관심이 없었어요. 남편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소? 때린 적도 없고 바람 핀 적도 없는데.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당신은 나쁜 사람은 아니었어요. 다만 저라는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었어요. 남편은 설명하라고 했지만 저는 설명하지 않았어요. 사십팔 년 동안 설명해도 이해하지 못한 사람인데 지금 설명한다고 달라질까요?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혼 서류 준비했어요. 도장만 찍으면 돼요. 남편은 며칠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집안은 이상하게 조용했어요. 사십팔 년 동안 조용했지만 그때만큼 조용한 적은 없었어요. 일주일쯤 지났을 때 남편이 말했어요. 정말 이혼할 거요. 네. 자식들이 뭐라고 하겠소? 제가 말할게요. 남편은 한참을 저를 보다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알았소, 하시오, 이혼. 그렇게 우리는 이혼하기로 했습니다.
아이들한테 말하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 셋을 다 불러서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이혼하기로 했어. 아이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큰애가 물었어요. 엄마 무슨 일 있어요? 아빠가 뭘 잘못했어요? 아니야, 아빠 잘못은 없어. 다만 엄마가 너무 외로웠어. 둘째가 울면서 말했어요. 엄마 이 나이에 이혼하면 어떡해요? 사람들이 뭐라고 해요? 막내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좀 더 참으면 안 돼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사십팔 년 참았어. 이제는 못 참겠어. 아이들은 한참을 울었습니다. 저도 울었어요. 아이들 앞에서 우는 건 오랜만이었어요. 근데 이상했어요. 슬퍼서 우는 건데 어딘가 후련한 기분도 들었거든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던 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구청 가족관계 등록과였습니다. 창구 직원이 나이를 보더니 놀라는 눈치였어요. 확인하셨죠? 도장 찍으시면 돼요. 남편이 먼저 도장을 찍었습니다. 주저없이 찍더라고요. 그리고 제 차례가 왔을 때 손이 떨렸어요. 도장을 들었는데 손이 너무 떨려서 한참을 그 자세로 있었습니다. 사십팔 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스물다섯 살에 시집와서 시부모님 모시고 애 셋 낳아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그렇게 일흔한 살까지 산 세월이. 근데 이상한 감정이 들었어요. 슬프지 않았어요. 오히려 숨이 쉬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사십팔 년 동안 가슴을 짓눌렀던 뭔가가 사라지는 기분이었달까요? 도장을 찍었습니다. 찍는 순간 눈물이 났어요. 슬퍼서가 아니라 후련해서였어요. 그렇게 우리는 남남이 됐습니다. 집을 나오는데 남편이 뒤에서 말했어요. 어디 갈 거요? 작은 방 하나 얻었어요. 남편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돌아보지 않고 걸었어요. 혼자 얻은 방은 작은 원룸이었어요. 큰 집에서 살다가 원룸에 오니까 처음엔 너무 초라했습니다. 짐도 별로 없었어요. 사십팔 년을 살았는데 제 물건이라고는 옷가지랑 이불 몇 개뿐이더라고요. 근데 신기했어요. 작지만 제 공간이 생겼다는 게 좋았어요. 창문을 열었습니다. 바람이 들어왔어요. 시원하고 가벼운 바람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혼자 라면을 끓여 먹었어요. 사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저 혼자를 위해 밥을 차린 거였어요. 라면 하나였지만 그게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먹으면서 울었어요. 슬퍼서가 아니라 이상하게 기뻐서였어요. 이혼하고 나서 주변 사람들 반응이 재밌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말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른이 넘어서 무슨 이혼이야, 창피하게. 또 어떤 사람들은 안타까워했어요. 그래도 사십팔 년을 같이 살았는데 이제 와서 왜 그래. 저는 그냥 웃었습니다. 설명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어요. 이해 못하는 사람들한테 굳이 설명할 이유가 없었으니까요. 대신 저를 이해해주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상담소에서 만난 할머니가 그랬어요. 잘하셨어요. 남은 인생은 당신을 위해 사세요. 그 말이 참 위로가 됐습니다. 이혼하고 석 달쯤 지났을 때 복지관에서 일자리를 소개받았어요. 급식 배식 보조일이었습니다. 시급은 얼마 안 됐지만 저는 기뻤어요. 일흔한 살에 처음으로 제 돈을 버는 거니까요. 처음 월급을 받았을 때 은행 통장을 보며 울었습니다. 칠만 원이었어요. 한 달 일하고 받은 돈이 칠만 원. 사십팔 년 동안 남편한테 손 벌려서 돈 받아 쓰다가 제 돈을 버니까 그게 그렇게 자랑스러울 수가 없었어요. 그 돈으로 치킨을 샀습니다. 혼자 먹는 치킨이었지만 세상에서 제일 맛있었어요. 복지관에서 만난 할머니들이 좋았어요. 같은 처지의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남편한테 평생 무시당하고 산 사람들, 늙어서 혼자가 된 사람들. 그 사람들과 이야기하면서 위로를 받았어요. 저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싶었거든요. 어느 날 큰애한테 연락이 왔어요. 엄마 밥 먹어요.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약속을 잡았습니다. 이혼 후 처음 만나는 거였거든요. 혹시 저를 원망하진 않을까 걱정이 됐어요. 식당에서 큰애를 만났을 때 큰애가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 얼굴이 좀 밝아진 것 같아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 내 예전엔 웃는데 눈이 슬펐거든요. 근데 요즘은 진짜 웃는 것 같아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났습니다.
아이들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둘째도 왔어요. 막내도 왔어요. 셋이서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하다고 생각 안 해도 돼요. 우리는 엄마가 행복하면 좋겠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제가 아이들한테 짐이 됐다고 생각했는데 아이들은 오히려 저를 걱정하고 있었던 거예요. 밥을 먹으면서 아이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예전에는 밥상머리에서 대화가 없었거든요. 남편이 말이 없으니까 집안 분위기가 늘 무거웠어요. 근데 이제는 마음껏 웃고 떠들 수 있었습니다. 헤어질 때 막내가 안아줬어요. 엄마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세요. 그 말 한마디에 그동안의 모든 게 용서가 됐습니다. 이혼하고 일 년쯤 지났을 때 우연히 남편을 마주쳤어요. 병원에서였습니다. 저는 물리치료를 받으러 갔고 남편도 무슨 검사를 받으러 온 것 같았어요. 남편은 많이 늙어 보였습니다. 어색하게 인사를 했어요. 어디 아프세요? 허리가 안 좋아서. 남편은 제 얼굴을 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소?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요즘 일을 해서요. 일을 해요. 내 복지관에서 급식 보조 일을 하고 있어요. 남편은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그 나이에 무슨 일을. 그 나이에도 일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괜찮아요. 남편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말했습니다. 그때 내가 잘못했소. 미안하오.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괜찮아요. 이제 다 지난 일이에요. 남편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당신 표정이 밝아 보이요. 그렇죠. 행복하거든요. 그 말을 하고 나서 저는 인사하고 자리를 떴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어요. 집에 돌아와서 생각했습니다. 남편도 변하긴 했구나. 미안하다는 말을 할 줄 알게 됐네. 근데 이미 늦었죠. 사십팔 년 동안 한 번도 안 해준 말을 이제 와서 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잃고 나서야 깨닫는다고 하잖아요. 남편이 그랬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돌아갈 생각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제가 행복했으니까요. 지금 저는 복지관에서 일하면서 작은 월급을 받고 있어요. 칠만 원짜리 월급이지만 제 돈으로 제 삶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복지관 합창단에도 나가요. 노래 부르는 게 이렇게 즐거운 줄 몰랐어요. 친구들도 생겼습니다. 저처럼 혼자 사는 할머니들이에요. 가끔 같이 공원도 가고 시장도 가요. 어제는 혼자 버스 타고 바닷가에 다녀왔어요. 일흔한 살에 혼자 여행을 간 거예요. 사십팔 년 동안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일이었어요. 파도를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결혼 생활이 실패였냐고 묻는다면 잘 모르겠어요. 아이들도 낳았고 사십팔 년이라는 시간도 함께 보냈으니까요. 그게 다 의미 없었다고 할 순 없죠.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너무 늦게 나를 챙긴 건 맞는 것 같아요. 사십팔 년 동안 저는 엄마로, 아내로, 며느리로, 할머니로 살았어요. 근데 정작 저 자신으로는 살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다릅니다. 이제는 제가 가장 중요해요. 누군가는 이기적이라고 할지도 모르죠. 일흔이 넘어서 무슨 철없는 소리냐고 할지도 몰라요. 근데 괜찮아요. 제 인생은 저의 것이니까요. 파도를 보면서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은 저를 위해 살겠다고. 외롭다고 말할 때 그 나이에 무슨 외로움이냐고 하는 사람과는 함께하지 않겠다고. 일흔이든 팔십이든 제 감정을 소중히 여기겠다고. 집에 돌아와서 거울을 봤어요. 거울 속 제 얼굴에 주름이 많았습니다. 일흔한 살의 주름이었어요. 근데 그 주름 사이로 웃고 있는 제가 보였습니다. 진짜 웃고 있었어요. 아이 말대로 눈도 웃고 있었어요. 그제야 알았습니다.